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많은 홀더분들이 정말 기대가 컸던 만큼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다시 한번 지금 조금 중요한 이슈가 나왔다. 지금 시장이 전반적으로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데 시바이누가 출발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 다시 한번 조정 구간이 나오고 있어요. 이미 고래와 개인들은 이탈률이 정말 많이 높아지는 온데이터 체크가 완료되고 있고요. 다시 한번 거래량의 보유가 감소되면서 밈코인 랠리가 이번에 이더리움과 비트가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기대 심리가 높았지만 조금 더 기다리실 타이밍이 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절대 지금 시바이누는 멈추는 게 아니라 시장에 영향을 받지 못하고 있는 거지 급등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요. 말 그대로 고래 지갑들이 움직이고 있긴 하지만 상승 모멘텀이 없어요. 재료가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이 재료는 밈코인 ETF 승인에 맞춰서 강하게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시바이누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는 자리가 나왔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해당 기간 동안 손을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정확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물타기 타점의 자리를 잡으셔야 돼요. 자, 말씀드린 대로 상당히 높은 가격에서부터 바닥까지 떨어져서 두 번의 매물대 테스트로 기대감이 있지만 절대 시세가 끝난 게 아니라 이평선의 이격을 줄여들면서 다시 한번 힘을 조금 더 추가적으로 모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뜻은 시간이 조금 소요가 될 거지만 고래들의 매집량은 멈추지는 않았다. 이탈률은 있지만 멈추지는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추세 지표가 약간의 눌림목이 나오면서 우리는 또다시 하락에 대한 리스크 대응을 하실 자리가 왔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강력하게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여기 세력봉에서 움직임이 매수세에서 조정 구간의 매수세지 완전 이탈에 대한 강력한 매도 물량은 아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려면 사는 사람이 많아야 되고 빠질 때는 파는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제가 8월 5일 시바이누 이 31선 돌파 직전에 추천드린 만큼 10에서 15% 라인은 단타로 수익을 내셔야 된다. 왜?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왔는데 시장 전체가 조금 밀리면서 조정 구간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세력봉의 매수세가 rebounding이 될 때가 우리는 매수 급소라고 불리기 때문에 요렇게 결국에 돈을 버시려면 돈이 빠지는 게 아니라 돈이 들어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는 다시 한번 리타점이 나오는 목표가 그리고 세력봉에 수급이 들어오는 돈이 몰리고 있는 그 타점은 제가 보이시는 영상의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은 완벽하게 세력봉과 같이 제가 재단에서 발표한 내용을 통해서 전달드리고 있고, 우리는 지금 그럼 이 기간 동안 손을 놓고 있어야 되냐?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월가에서는 매집해주는 종목들이 있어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 바로 지금 우리가 공략하셔야 될 건 월가의 미국 코인들이요. 자, 암호화폐 3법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된 이후에 트럼프 서명까지 진행이 되면서 뉴욕 증시 말 그대로 월가에서는 지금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어요. 왜? 미국의 정책이 바뀌고 국내에서도 가상화폐 도입에 대한 부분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강한 상승 흐름 잡아주려고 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인 시장은 미국에 의한 미국에 의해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는 다시 한번 미국 개발 디지털 화폐, 미국 코인을 가장 먼저 정부에서 밀어주겠다라고 발표를 한 만큼 지금 미국 코인 기업들이 가장 먼저 수혜를 받고 있다. 왜? 코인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미국 정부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미국 기업들을 밀어주기 위해 매집량을 늘려주겠다라는 뜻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월가의 경계가 무너지면서 다시 한번 은행권들은 코인의 직접적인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월가의 거인 블랙록은 비트코인을 쓸어담으면서 지금 다시 한번 월가의 황제도 결국에 비트코인을 허용해 줬다라는 겁니다. 그 뜻은 우리가 지금 급등하는 코인들이 미국 코인들, 말 그대로 월스트리트에서 매집해주는 코인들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헤데라, 리플, 에이다, 스텔라루멘과 같이 미국의 본사를 두고 미국 정부에서 직접적으로 매집해주는 코인들이 급등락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비트와 이더가 신고가를 치고 조정 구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조정 구간에 다시 한번 월가에서 저가 매집형 형태로 지금 매집량을 늘려주고 있기 때문에 자, 보이시는 월가의 미국 코인 포트폴리오라고 미국 월가에서 매집해주는 포트폴리오를 제가 어렵게 입수했어요. 월가에서는 공개해주는 게 의무 원칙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 여러분들이 지금 돈을 버시는 자리가 자꾸 돈이 몰려있는 종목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돈이 몰리지도 않은 종목에 들어가시기 때문에 손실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빠른 대응을 위해서 제가 월가에서 매집해주고 있는 리스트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가장 먼저 수익 내보시라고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월가의 매집 코인 리스트는 저희 영상 상단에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보내주시면 지금 돈이 어디로 몰리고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제가 저가 매수형 형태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받아가 보시고요. 다시 한번 시바이누는 제가 왜 멈추지 마셔라, 저가 형태에 들어오셔라 라고 한 이유 중에 하나도 바로 lockup 일정이에요. Lockup 일정은 결국에 재단이 강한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밈코인이고 뭐고 그게 아니라 lockup이라고 하는 거는 물량이 풀리게 되면 0.021 라인까지는 시바이누는 다시 한번 매집 형태 조정 구간을 띄면서 매집 물량을 기관과 세력들이 들고 가는 만큼 우리는 공격적으로 담아주셔야 되는데 lockup 일정이라고 하면 양날의 검이에요. 일정을 아시면 돈이 되지만 모르시면 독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재단의 lockup 일정에 따른 목표가 기간이 정말 중요한데 이런 일정은 해외에 정말 많이 정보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찾아보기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lockup 일정까지는 재단과 초기 투자자들이 이렇게 우상향을 만들다가 마지막에 상승 휩소를 만들어요. 이유가 뭐다? 재단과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말 그대로 뭐예요? 본인들의 수익금, 배당금을 회수해 가기 위해 고점 형태를 만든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lockup 일정에 맞춰서 물량을 빠르게 털어주셔야 되는데 그 이후에는 주가가 강력하게 떨어진다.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좋을 때 특히 재단에서는 lockup 일정을 빠르게 발표해 주는데 왜? 시장 영향을 받았을 때 조금이라도 높은 고점을 형성하기 위해 lockup 일정을 줄줄이 발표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락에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요. lockup 일정까지 다시 한번 저점 매수형 형태로 생각해 주시면서 이렇게 lockup 일정 이후에는 주가가 강력하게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 시총이 높은 종목들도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lockup 일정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해온 만큼 저희 구독자님들 제 채널 즐겁게 봐주시는 만큼 구독자님들 먼저 수익 내시라고 재단의 lockup 일정을 이렇게 입수해 왔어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직접 해외 사이트까지 앞으로는 직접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모두 공개해 드리니까 앞으로는 내 종목의 lockup 일정을 정확하게 파악하시면서 돈을 벌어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결국에 미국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 코인 시장이 다시 한번 월가의 매집 리스트에 집중해 주셔야 될 텐데 지금 월가에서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들은 팔고 있지만 기업, 정부 펀드처럼 월가 미국 정부들은 종목을 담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가상화폐 시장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다른 나라, 특히 우리나라도 이렇게 담아가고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2024년도 말 1차 불장을 놓치신 분들은 다시 한번 2차 불장 절대 놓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역대 어떤 시장보다 가장 강력한 상승에 미국 그리고 정부 그리고 월가까지 매집량을 늘려주고 정책이 바뀌는 만큼 이번 기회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 계속해서 저점 라인에 월가에서 매집 형태를 강력하게 올려주고 있는 가운데 우리는 목표가가 상당히 많이 남은 만큼 공격적으로 조금 더 투자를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7월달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는 월가의 포트폴리오를 입수해온 만큼 정확히 여러분들은 수익을 내실 수 있었어요. 종목, 날짜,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비중, 그리고 보유 기간까지 완벽하게 월가의 매집 형태대로 따라만 하시면 충분히 수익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8월 입수해온 월가의 매집 리스트들은 더욱더 강력한 정책들이 예고되어 있는 만큼 비중을 높이겠다라는 발표까지 진행을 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모든 내용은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돈이 모이는 그 종목, 그 자리를 1분 안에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